요즘 쉐보레 움직임이 정말 대단합니다. 국내 제조사와 다르게 압도적인 사이즈에 상남자를 설레게 만드는 디자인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인 트래버스 full change는 한마디로 놀라운데요. 카니발보다 훨씬 큰 차량인데 이렇게 멋질 수 있나요? 남다른 디자인이 이런 것이 아닐까요? 전면, 측면, 후면 모두 쉐보레 디자인도 이제는 절정에 도달한 것 같고요. 무엇보다 반가운 점이라면 사골 같았던 실내도 환골탈태 수준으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먼저 알아야 될 기술은 바로 switchable AWD 사륜이죠. 일반적으로 전륜 구동 차량의 사륜을 이야기할 때 한계가 있다고 합니다. 이유는 앞과 뒤 바퀴에 구동력을 제공하는 과정에서 사륜 차량이라면 이론적으로 네 바퀴에 모두 자유롭게 원하는 만큼의 구동력을 보내야 되지만 전륜 차량은 전륜 구동의 한계상 전륜 쪽에 집중해서 구동력을 보내죠. 따라서 후륜에 100% 구동력을 보내는 차량은 일반적으로 찾아보기 힘들죠. Switchable AWD 기능은 평소에는 노면이 좋은 도로에서 앞바퀴 중심으로 이륜으로 구동이 되다가 도로 사정이 안 좋은 경우나 또는 여러분들이 사륜 스위치를 눌러서 바로 사륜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시스템이 판단하는 것이 아닌 내 마음대로 이륜과 사륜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switchable AWD죠. 트레일 블레이저 시승기에서도 알려드렸는데 고속도로와 같은 환경에서 이륜으로 사용을 하다가 사륜으로 전환하는 경우 마치 후륜 구동 차량처럼 구동력이 뒤쪽으로 배분이 되는 것이 느껴지기 때문에 인상적이었어요. 이 기술도 대단한데요. 여기에 신형 트래버스는 오프로드 차량이 Z71 trim이 새롭게 추가되었다고 알려드렸죠. 한번 보면 빠져들 것 같은 와일드한 디자인의 Z71에는 구동력 기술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twin clutch AWD 기술이 제공됩니다. 오프로드 차량에서 LSD와 같은 차동 제한 장치는 후륜의 구동력을 효과적으로 전달해서 구덩이와 바위 같은 환경에서 탈출하거나 모터스포츠에서는 선의 방향으로 회전력을 증대해주는 기술이죠. 여기에 twin clutch는 다판 클러치를 통해서 LSD와는 차원이 다른 수준의 기술력이 제공됩니다. LSD만 제공되어도 대단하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twin clutch AWD 기술이 제공되면 왜 전륜구동에서 AWD의 끝판왕이 되느냐? 이게 중요하겠죠. 다판 클러치를 통해서 후륜 쪽에 100% 구동력을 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전륜 AWD의 한계를 극복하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기술이 오프로드에 특화된 트래버스 Z71에 제공되는 핵심 기술이라서 trim의 내용을 보면 첫 번째가 all-wheel drive twin clutch 내용이 이렇게 적혀 있는 것이죠.
아쉽게도 국내 환경을 고려해본다면 오프로드 trim이 과연 신설될 수 있을까 이런 걱정도 되지만 한국지엠이 한정판이라도 이 Z71의 trim을 국내 출시해주길 기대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트래버스의 세부 업데이트된 소식도 준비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